안녕하세요, 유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돈으로 산 이거 파이어앤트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뜯어봐야지. 테이프가 있네요. 잠깐만요, 개봉을 할게요. 자, 일단 테이프를 뜯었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면 파이어앤트. 안 뜯은 데가 있네. 이런. 빠르게 뜯도록 하죠. 뭐 테이프가 포장이 꽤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실제로는 있는데 좀 뜯어줘 제발. 또 뜯었다. 오, 개봉. 자, 개봉이 됐습니다. 하나 더 있었구만. 그 상품은 키와 뭐가 붙어있는 것 같은데 그러네. 이거 지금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뭔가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열 수가 있나 봅니다. 설명서가 여기 있구만. 이거 전에도 한번 샀었거든요. 그때 이런 설명서 있는지도 몰랐어. 잠깐만. 나 그때 이런 설명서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여러분 문제가 좀 있네요. 아니 이게 뭐임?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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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니 이거는 무슨 이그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자, 아무튼 안쪽에 뭐가 많네요. 일단은 여기 있는 테이프부터 뜯어주고, 생각보다 포장이 뭐가 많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은 그냥 아예 이걸 뜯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든 조심히 빼주면 빼질 기회가 보이네요. 잠깐만요. 가위 좀 가져올게요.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자, 얘를 여기 아래를 이 고무줄 녀석을 잘라주겠습니다. 카메라 각도 위치 맞추기 힘드네. 이렇게 자르면 됐다. 얘를 이렇게 풀고 여기 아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완전히 불 번쩍했죠? 자, 이렇게 hexbug 두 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이걸 저는 이렇게 하겠죠, 물론. 여기. 자, 이제 자, 딸깍. 오, 부드럽습니다. 얘는 스위치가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오, 오, 오. 이게 이렇게 빨랐나? 제가 샀을 때 이렇게 빠르지 않았거든요? 그렇지! 아, 잠깐 넘어지지 말고. 자, 얘 주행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잘 보이는 곳으로 명당을 차려서 가볼까요? 여기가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앞쪽에 쫙 여기서 주행 모습을 찍도록 하죠. 가라 파이어앤츠! 뜨뜨뜨뜨뜨뜨. 응? 아니야, 돌아와. 아니야, 반대야. 아니, 파이어앤츠가 역시 조종이 어렵습니다. 쌩! 쌩! 아니야, 그쪽으로 가지마. 쌩! 쌩! 회전이요! 이거 화면에 왜 이렇게 안 잡혀? 가자. 안녕. 응? 뒤로 후진. 앞으로. 전진. 안녕하세요. 제가 회전의 오리. 회전의 오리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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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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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라! 어디를 가냐? 돌아와. 와, 어디로 가? 안녕하세요. 저는 바퀴벌레가 아니고. 야, 근데 이거 이렇게도 다 안 돼. 쓱. 회전의 오리! 야! 뭐야, 저거 보자. 응? 어디가? 어디가? 이럴수가! 구타마이! 안 됐다, 후진! 돌기! 아니야, 아니 그 돌기 말고. 됐다, 탈출. 이쪽으로 와봐. 이거 진짜 잘 다네요. 아무튼 이거 의외로 귀엽습니다. 이거. 안 좋은 점은 어떤 사람들은 바퀴벌레로 보일 수 있는 거. 자, 일단 조금 재밌는 게 더듬이가 있어요. 이거 서 있는 거 봐서 이거 더듬이로 쓰기로 하는 것 같고, 바퀴는 3개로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기어가 달려있고 아마도 가운데가 돌아가면 다 함께 돌아가는 방식이겠죠. 그리고 좀 바퀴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뜬뜬뜬뜬 이거 뭐지? 그리고 여기 안쪽에 건전지가 잘 보이고요. 특히 그 조종기가 좀 신기한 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좀 신기해요. 일단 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바꿀 수 있고 좀 안에 회로가 보이죠? 그리고 신기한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쪽이 여기 쪽을 누르면 이게 여기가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뒤로 돌아가고 반대도 똑같이. 그래서 이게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눌러줘야 되고 뒤로 가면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회전해야 돼요. 그래서 조금 조작법이 어렵긴 해요, 근데. 그리고 이거 동시에 눌러야 되니까 타이밍이 안 같은 데가 많아서 무슨 이상한 데를 수북하고 세버리긴 하지만 그래도 속도로 빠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아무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근데 이 귀여워 진짜로.